그래서
움직여 보실게요.
어, 이 정도에서 멈춥니다.
오, 거기서 아파서 더 못 내려가요?
네, 너무 아픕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걸 참고 내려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아파서 뒤꿈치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하셨어요?
여기 인, 발목 불안정해서 발목을 이제 고정 재건술, 발, 발목 안정화 수술이랑 이쪽에 이제 뼈 자란 거 있었거든요.
음, 안정수. 음,
골극 이렇게 재건 수술 같이 했어요.
그거 하나 또, 또, 또 한다고 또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수술한 거?
아, 이, 이쪽이 힘줄이 너무 이렇게 당겨, 그러니까 좀 텐션이 강해가지고 이게 잡아, 이쪽에서 잡아당기다 보니까 이쪽이 이게 잘 움직이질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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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른쪽에 비해서. 그래서 여기를 힘줄을 살짝 이제 백이라고 하면 구십 정도로 이제 살짝 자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거기서도 뭐 하셨어요? 음, 잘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텐션을 좀, 네네.
힘줄을? 음, 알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수술하신 거죠?
네.
여기 수술하시고 여기도 수술하신 거고.
네.
음, 시술이에요, 수술이에요?
수술입니다.
수술.
네.
음. 자, 이 상태 발가락 한번 구부려 볼게요. 힘 주세요. 이렇게 힘 줘보시고. 힘 빠져 있고요. 힘 빼보세요. 뒤로 제껴 볼게요. 똑같이. 음. 살짝 밀리는데 전에 한번 잡아놔가지고 살짝은 좀 전보다 좋아지신 상태, 그쵸?
네.
전에 걸을 때도 아팠잖아요.
네, 저는 불편했습니다.
어, 전에 한번 관리받고 지금 일주일 있다 왔을 때 지금까지도 걸을 때는 괜찮으시죠?
통증도 네, 그럴 때 괜찮습니다.
어, 몇 가지. 그래서 전보다는 살짝 힘이 더 들어오는 상태인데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좀 더 힘도 살짝 더 빠져, 빠지고 통증도 좀 더 있을 수 있어요.
네.
돌려보세요. 다시 한번 여기서 반대쪽으로. 이때 압박감 통증 있어요?
네, 좀 있습니다.
조금 있어요. 전보다 살짝 좀 줄었어요.
네, 전보다는
그래도 전보다는 줄었는데 지금 압박감 이쪽으로 들어오고 이쪽엔 없어요?
네. 그쪽은 없어요.
이쪽 없고 이쪽은 있고. 당겨 볼게요.
여기서부터 아프요.
이때부터 아프죠? 아픈 부위가 이쪽?
네.
여기 수술한 쪽이에요?
어, 그냥 딱 정면입니다.
정면 쪽으로?
네네.
음, 이쪽 한번 해볼게요. 무릎 펴시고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아프지 않습니다.
여기는 괜찮고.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흉터 있는 쪽만 먼저 한번 자극해 볼게요. 이렇게 가볍게. 아프진 않아요?
어, 일단 참을만 합니다.
잘만해? 살짝 아파요 근데?
네, 아프긴 합니다.
음. 자, 이런 것만 했을 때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좀 꽉 주세요. <laughs> 힘이 훨씬 더 들어왔죠?
네.
이렇게 꽉 줘보세요. 이것도 아까보다 훨씬 더 들어왔어요. 힘도 들어오고. 여기 흉터 자체가 피부막 자체에 브레이크를 걸어가지고 근육을 더 힘을 못 쓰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이것도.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세요. 시작. 확 돌려봐요. 지금 어때? 아까보다 덜 아프죠?
아, 아까보다 덜 아픕니다. 네.
어, 이것만 했는데도. 자, 그리고 또 여기서 딱 보면은 이렇게 내반돼 있어요. 발목이 이렇게 정상인데 이렇게 살짝 돌아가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텐션이 강하게 걸려 있어요. 이걸 좀 체크할 거예요. 아파요?
어, 많이 아픕니다.
많이 아프죠?
네.
어, 이쪽에서 잡히는 텐션.
시간 제한이 있었나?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하고 있을게요. <clears throat> 지금 휴대폰 제게 용량이 다 돼가지고 지금 선생님 걸로 해서 다시 한번 찍고 있어요. 자, 이쪽. 자, 이쪽은 좀 더 풀어주고, 이쪽에서 봉공에서 잡혀있는 것도 좀 풀어줄게요. 그리고 원래 정석대로 정경 부분하고 이 부분 쪽도 좀 빨리 풀어주고, 그리고 밑에 쪽 여기서도 잡혀있는 게 있거든요. 이것도 좀 풀어줄게요. 그리고 안쪽에서 걸려있는 쌍둥이 근육 많이 아프죠 여기?
어,
네. 힘내보세요. 텐션이 많이 잡혔네 지금. 됐어요. 일단 이 정도만 해보고 봅시다. 발가락 다시 구부려 볼게요. 이거 꽉 주세요. 이렇게 꽉 주고. 어, 이게 훨씬 더 좋아졌네. 자, 반대쪽 한번 돌려볼 거예요. 돌려보세요. 시작. 세게 확 돌려요. 물, 발가락 구부리지 마요. 핀 상태로 다시 돌려요.
아, 네.
세게. 지금 어때요?
지금은 안 아픕니다.
안 아프죠?
네.
어, 힘도 더 들어오고. 돌려봐 다시. 그렇죠. 당겨볼게요.
오, 괜찮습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거기까지 괜찮아요?
네.
좀 더 당겨볼게요.
어, 지금도, 지금 이제 조금 아픕니다.
지금 괜찮아요? 아파요?
네네.
좀 더 당겼을 때?
네.
아까보다 그래도 통증 많이 줄었어요?
네, 많이 좋았습니다.
응. 많이 줄었죠? 아까 십이었으면 지금 몇이에요?
지금은 한 이?
이 정도?
네네네.
음.
이, 삼?
지금 잠깐 뭐 일, 이 분 해놓고 이 정도면 뭐 빠른 효과 본 거죠. 자, 추가 관리 좀 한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뒤로 체크해 볼게요. 지금 어때요?
어, 안 아픕니다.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 지금은?
네, 지금은 하나도 안 아픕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더 엉덩이 더 주저앉아 보세요. 더. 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